그래서 오늘 들어갈 영상은, 안녕하세요, 헤아TV입니다. 오늘 옆에 계신 분은 제가 옛날에 대학교 강의를 갔었을 때 있었던 학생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근데 너무 오늘 모델로 되게 부탁하게 됐었는데 너무나도 흔쾌히 해주셔가지고 오늘 이 자리를 만들게 됐고요.
<laughs>
소개 간단하게 <laughs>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영훈입니다.
친구를 보니까 모발이 생각보다 많이 얇더라고요. 많이 얇고 잘 가라앉고. 그래서 오늘 들어갈 영상은
살짝 애즈펌 같은 자연스럽게 가르마가 넘어가는 스타일을 요즘 대학생들이 많이 하잖아요. 오늘 그런 스타일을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오게 됐습니다.
<laughs> 맞아요. 그래서 제일 많이 하는 애즈펌 드라이를 할 건데 그 중에서도 모발이 많이 얇고 잘 가라앉으시는 분들을 사전 작업을 어떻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스타일을 연출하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머리를 보게 되면 지금 젖은 상태이기 때문에 더 잘 보이는 게 두상이에요. 지금 보면은 친구가 여기는 되게 많이 튀어나와 있는데 볼륨도 이렇게 두상이 조금 올라와 있거든요. 느낌? 그리고 여기가 약간 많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볼륨이 여기가 더 많이 죽어 보이고 여기가 더 튀어나와 보이고 하다 보니까 스타일링이 어려울 때가 많을 거예요. 얇으면 제일 뭐가 많이 고민이 되던가요?
일단 머리가 볼륨을 세워도 금방 숨이 죽어가지고 스타일링 한 게 다 무너지는 것도 있고 그냥 스타일링 할 때 항상 고민인 것 같아요. 모발이 얇으니까.
맞아요. 일단 첫 번째, 되게 빨리 무너져요. 내가 예쁘다고 생각했던 스타일링이 시간이 지나니까 주저앉는 거죠. 두 번째, 제품을 고르는 것도 너무 어려워요. 왁스를 어떤 제형을 쓰느냐에 따라서 이 스타일링의 유지력이나 표현력도 되게 많이 달라진다고 저는 느끼거든요. 우리가 모양을 만드는 거에 먼저 첫 번째 기준을 두기보다는 이제 볼륨을 단단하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거기에 바탕한 이제 스타일링을 만드는 방법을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기서 벌어지는 느낌에서 이대로 이만큼을 다 앞으로 볼륨을 뿌리를 살려놓고 그 다음 진행을 할 거라서 약간 사다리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머리 먼저 좀 말려보도록 할게요. 말릴 때에도 어느 정도 이렇게 수분기가 좀 많이 마른 상태 있잖아요. 사다리꼴 있다 그랬죠? 그 사다리꼴 느낌으로 들어주고 바람 주고 들어주고 바람 주고 위에 들어주고 바람 주고 이렇게 말려주면 되게 좋아요. 저는 기본 거의 150도를 두고 많이 얘기를 하고요. 180도 이상은 가지 않는 거를 추천해 드리도록. 먼저 이제 제일 앞머리 쪽 부분인데요.
혼자서 한다 생각하고 섹션 들어서 매직기 넣고 꺾어서 그대로 빼서 손으로 받쳐준 다음에 으쓱으쓱 하면은 볼륨감이 살아요. 이제 좀 보여드릴까요? <laughs> 보시면 이렇게 뿌리 부분만 볼륨이 산답니다. 혼자 해볼래요? 여기 위에?
제가 혼자 해볼까요?
이렇게 하고자 하는데 들어서 매직기를 넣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매직기를 넣고 꺾어서 앞으로 빼고 손으로 받쳐서 으쓱으쓱 섹션을 잡고 그 다음에 그렇죠. 그렇게 반대손으로 잡은 다음에 여기를 넣고 넣고 잡고 바로 꺾는 거예요.
네.
아니, 손으로 올리지 않아. 바로 꺾고 손바닥만 받쳐줘요. 그렇지. 그런 다음에 으쓱으쓱 올리는 거예요. 다시 내려볼까요? 그렇죠. 그래야 여기가 살아요.
음,
안 그러면 끝에가 살아가지고 이렇게 볼륨을 나눴을 때 얘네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볼륨감이 살지 않거든요. 그래서 꼭 뿌리야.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잡고 꺾고 바로 빼서 이렇게 손으로 한 번 더.
음,
그러면 뿌리가 엄청 잘 살아요.
네. 훨씬 잘 사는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하면은 굳이 C컬을 막 예쁘게 넣지 않아도 어느 정도는 나오거든요.
음.
같이 봐요. 잡아가지고 들어서 매직기 들어가서 이렇게 해야지 낮은 뿌리 볼륨이 생겨요. 너무 낮은 뿌리 볼륨을 해야 이렇게 가르는 머리를 자연스럽게 했을 때 여기에 뿌리 볼륨 삐쭉삐쭉 살린 것처럼 자연스럽게 나오거든요. 오늘 처음 하는데 곧잘 하셨네요. <laughs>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처음 하시는데도 하는데 뿌리 볼륨이 이렇게 꺾은 상태로 살짝살짝 살려 있어요. 얘네가 앞으로 꺾었다 보니까 앞으로 꺾은 이 뿌리가 꺾인 느낌이 얘네가 이렇게 만약에 가르마를 탄다고 전제하로 얘기를 했을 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얘네끼리 삐쭉삐쭉 볼륨이 산다고요. 따로 잡지 않아도. 송송송송송송.